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GPT 4.5가 나온 지 이틀이 되는데요. 이 오리온이라고 별칭되는 이 프로젝트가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크게 인상적이지도 않고 더군다나 Grok 3이 나오고 그 다음에 클로드 3.7이 뒤이어 나오면서 굉장히 큰 호응과 반향을 일으켰는데 비해서 상대적으로 매니아층과 이 GPT를 선호하시는 분이 많은 상황에서 조금 실망적인 결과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그 소식과 어떻게 된 일인지에 대한 것을 전문가와 실제로 사용한 프로 구독 사용자들의 반응과 내용을 짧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Grok 3가 굉장히 진화하고 있어서 아주 좋은 기능이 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 소식과 함께 다른 단신 두 가지를 정도를 묶어서 오늘 인공지능 주말의 데일리 뉴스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사용자 반응인데 실망이 주류예요. 한 75%는 실망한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보시듯이 제가 설명을 굳이 안 드리고 여러분들 읽어보시는 거죠. 일부 사용자들은 경쟁 모델인 특히 클로드 3.7 소넷에 비해서 최소한의 개선만 있었고 실망감을 표현한 겁니다. 그 다음에 레딧의 사용자는 GPT 4.5가 클로드 3.7과 비슷한 성능을 보이는 것에 실망을 표현했다는데 이거는 비슷한 성능도 아니에요. 훨씬 떨어지는 성능입니다. 이 GPT 매니아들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 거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오픈 AI가 결국은 헤게모니를 잃었다고, 상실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부 긍정적인 평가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죠. 또 친 오픈 AI, 친 샘 알트만 쪽에서의 수사적인 언론이기 때문에 그런 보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냉정하죠. 자, 그러니까 이 기대치 미달이 대부분입니다. 기술적인 성능 및 벤치마킹에서도 코딩 능력에서도 보면은 클로드 3.7이나 Grok에 비해서 한참 못 미치고, 제가 말씀드렸죠. 클로드 3.7 소넷의 능력은 O3 full 버전이 나오더라도 클로드 3.7 소넷에서는 한참 미치지 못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오픈 AI가 지금 샘 알트만이 아주 곤욕스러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쭉 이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환각 부분에서는 조금 개선이 되었다는 이야기고요. 이 부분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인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Knowledge cutoff가 특히 학습 기간이 언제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Grok 3는 학습 기간이라는 개념이 이제 실질적으로 사라진 최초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elonmusk도 말했지만은 실시간으로 계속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이전의 모델은 4 Omni가 2023년 재작년 10월이었어요. 그런데 2024년 6월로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2025년도 2월 달에 출시가 됐는데 8개월의 시차를 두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클로드 3.5 소넷이 나올 때, 작년 6월 달에 나올 때 학습 기간이 2024년 4월이었어요. 두 달 이전의 자료까지 학습 훈련을 시켰다는 건데, 그러면 뭐냐면 프로젝트가 원만하게 계획대로 진행이 잘 돼서 빨리 출시를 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게 8개월의 시차를 뒀다는 거는 내부적으로 이 학습 훈련을 시키는 기술적인 문제든 테크닉의 문제든 노하우의 문제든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제대로 학습을 시킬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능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 작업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무려 8개월이라는 시차를 두고 출시를 한 거예요. 이 벤치마크 성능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니까 말씀 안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개발 과정 및 내부 평가인데요. 내부에서도 이 일부가 언론을 통해서 공개가 되었는데 훈련 비용이 엄청나게 비쌌고 여러 번 지연되었으며 내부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은 훈련 비용이 엄청나게 비쌌다는 것은 학습 방법의 근본적인 기술적 노하우의 혁신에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픈AI 출시 당일 4.5 VEX에서 GPT 4.5는 프론티어 첨단 선단 AI 모델이 아니다라고 기표를 했었어요. 시스템 카드에서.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뭐냐면 4.5로 내놓았는데 그게 혁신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말을 해버리니까 이게 문제가 파장이 심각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후속으로 오리온이 정식으로 출시가 되려고 했는데 출시가 안 되는 거예요. 4.5가 원래 오리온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오리온 프로젝트가 출시가 못한 거예요. 스트로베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게 학습을 해서 합성 데이터로 훈련을 시켜서 나온다고 했던 게 오리온 프로젝트인데 원래 출시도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제 2월인데.
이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GPT-4에서 오리온으로의 품질 quality 향상은 GPT-3에서 GPT-4로의 도약보다 상당히 미미하다는 겁니다. 특히나 백서 논란도 있었고요. 자, 뭐 개발의 어려움 이런 내용들은 여러 차례 출시 지연, 내부 기대치 미달, 경쟁 모델 대비 제한적인 성능 향상, 엄청난 훈련 비용, 가성비도 안 좋다는 거죠. 예, 경쟁 모델과의 비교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코딩 능력도 이미 다 여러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오픈 AI의 전략 변화 신호인가? 이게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궁색한 변명이 나오는 거거든요. GPT 4.5는 오픈 AI에 있어서 한 시대의 끝을 의미하며 초점이 추론 모델로 이동하고 있다. 오픈 AI는 결국 GPT 시리즈 모델을 O 추론 시리즈와 결합할 계획이며 올해 후반 GPT-5 시작할 예정이다. 이게 계속 늦어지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샘 알트만 이야기할 때는 몇 달, 몇 주 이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원래 GPT-5가 원래 상반기 중에 몇 달 후에 한 4, 5월 아니면은 늦어도 하반기 끝자락에, 상반기 끝자락에 나올 거로 예상을 했었는데 이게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GPT-5에만 지금 집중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직접 GPT 4.5가 너무 기대를 못 미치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성 및 비용성 문제도 문제죠. 물론 플러스 구독자한테 다음 주에 공개를 한다고 하니까 크게 문제가 아닌데 월 200달러에 GPT 프로 구독자에게만 제공을 했는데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아니에요. 비용이 내부적으로도 훈련 비용이 비싸다는 것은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죠. 오히려 근본적으로 그러면 사용자에 대한 서비스 제공이 quality가 계속 낮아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했는데 이런 부분은 수사적인 부분이어서 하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초대형 모델로 만들었지만은 기대에 못 미쳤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비효율적이다. 학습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오류도 많이 생겨서 프로젝트의 출시가 계속 몇 달, 8개월이나 기간이 걸렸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의 GPT의 오픈 AI의 혁신을 찬양하고 추종해왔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실망감과 우려를 나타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GPT-5에서도 과연 제대로 된 혁신적인 인공지능 서비스가 나올까 염려를 하고 걱정을 하는 것이 주류의 현재까지 이틀간 지난 분위기입니다. 여러분께 그리고 마지막으로 GPT Grok 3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티팩트는 클로드에서 처음 보셨잖아요. 그리고 GPT가 이와 유사한 걸 하기 위해서 캔버스를 기능을 도입을 해서 거기에서 구현하는 부분을 보여드리는데 지금 현재 태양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시뮬레이션을 한 겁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서는 뭐가 있느냐 하면 아직까지 아티팩트가 CSS와 HTML, 자바스크립트의 세 가지 언어로만 지원이 됩니다. 모두가 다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쉽지만 계속해서 이제 언어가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하나의 더 시뮬레이션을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폭죽 불꽃놀이 하는 것을 만든 건데 음악의 종류에 따라서 폭죽이 터지는 거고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파일을 선택을 해서 사용자 옵션으로 바꿀 수 있도록 했습니다. CSS와 HTML, 자바스크립트만 지원이 되지만은 preview를 통해서 아티팩트가 기능이 도입이 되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요. 퍼플렉시티에서 코멧이라는 인공지능용 전용 브라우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피노키오 인공지능 시대의 인공지능 전용 브라우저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퍼플렉시티에서도 검색을 할 수 있는 브라우저를 곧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대기자 명단에다가 등록을 해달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브라우저 출시를 대기자 명단을 신청하시라는 소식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치고 또 정확하고 유익하고 즐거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